그러고 보니까 진짜 원피스가 죄다 레드톤 맞긴 맞네요. 그래서 준비합니다. 오늘은 단색 원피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리입니다. 요즘 계속 저한테 어울리는 원피스 찾아가면서 이런 원피스 저런 원피스 막 만들어가고 있는데요. 오늘 벌써 다섯 번째 원피스 소개할 시간이 됐어요. 와, 시간 빠르다, 그쵸? 이제 여름은 막 다가오고 있는데 날씨가 사실 조금 오락가락 했잖아요. 커피물이 끓고 있네요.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다섯 번째 원피스는 정말 너무 지나치게 또 러블리한 사랑스러운 그런 디자인의 원피스거든요. 지금까지 만들었던 원피스 중에서 가장 아기자기하고 사랑스러운 디자인이다. 네, 바로 보시죠. 이게 다 소매예요. 대박. 이 소매가 어떻게 이렇게 클 수가 있나? 이거는 그냥 다 주름을 잡으라는 거잖아요. 주름을 막 자글자글 잡아가지고 여기에다 딱 하는 건데 이러다 보니까 원단이 모자르더라고요. 저는 세마 구입했는데 간당간당해. 그래가지고 끈 같은 거는 지금 레이스를 이용해서 해보려고 하거든요. 끈이 나오질 않더라고요. 대박. 이 앞부분이 되게 특이한 거예요. 그래서 어깨까지 다 같이 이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따로 어깨를 만들게 되어 있거든요. 얘네를 여기를 한 번에 오버록을 쫙 하는 거죠. 그래서 두 개를 딱, 아, 세 개를 딱 이렇게 한 몸으로 만들어 준 다음에 얘를 싹 뒤집으면 이렇게 어깨가 딱 되는. 그 실 갈아 끼우는 거 너무 귀찮지 않으세요? 라고 물어보셨는데 귀찮아요. 귀찮아. 잔소리 많이 하면 안 돼요. 완전 꽉 묶어야 돼요. 꽉. 아유, 아씨, 묶은 걸 잘라버리면 어떡하니? 아, 나 진짜. 하하하하. 어. 자, 그러면 재봉틀을 시작해 볼까요? 이 앞부분에다가 원래는 이 천을 안 대고 그냥 레이스를 대서 만들기도 하더라고요. 여러 가지 버전이 있는데, 근데 저는 여기다가 레이스만 대면 너무 섹시할 것 같아서 저는 일단 천으로 댔거든요. 그런데 그 위에다가 만약에 내가 레이스를 여기다 넣고 싶다, 응? 그러면 요런 레이스를, 얘는 이 번, 요렇게. 어떤 게 좋을까요? 여러분, 어떤 게 좋을까요? 두 개 다 사실 멀리서 보면 잘 안 보여. 이게 딱 까만색에 까만 레이스니까. 근데 가까이서 보면 또 디테일이 다르기 때문에 잘 결정해야 되겠죠? 하나는 이렇게 생겼고, 어, 귀엽다. 정숙한 분위기, 좀 섹시한 분위기. 하, 어떤 게 나을까요? 이제 뒷판을 만들 건데, 네, 이렇게 작업한 요 끈을 얘랑 얘 사이에 끼워주는 거죠. 짠. 네크라인을 이렇게 재봉하고 둥글게 내려와서 다시 이렇게 올라가서 또 이쪽 부분을 재봉하는 거예요. 그 사이에 끈을 끼워서 이제 여기를 잘라서 양쪽 옆에도 잘 뒤집어지도록 싹 잘라서, 그리고 이제 목선도 좀 잘라줘야 되겠죠? 그래야지 자연스럽게 뒤집힐 테니까. 이렇게 딱 안쪽을 보면 지금 얘가 이렇게 나풀거려요. 그쵸? 이 나풀거리는 거를 그냥 놔둬도 되지만 얘를 한번 이렇게 둥그렇게 재봉을 해서 잡아주면 더 아기자기한 맛이 나더라고요. 요게 지금 재봉선이 지금 여기 하나 이렇게 동그랗게 들어가 있잖아요. 보이시죠? 음, 그러니까 좀 더 귀엽지 않나요? 음, 왠지 어, 귀엽다. 어, 벌써 이 뒤에 리본, 리본이, 제가 또 리본 좋아하는 거 여러분 아는 분은 아실 거예요. 너무 too much 또 러블리한 거 아니니? 음? 네, 이제 간단하게 주름을 한번 잡아볼 건데요. 바늘땀을 매우 크게, 오가 제일 크네요. 오로 해놓고요. 장력을 무지하게 세게 당기도록 여기서 끊어버리지 말고 쭉 길게 잡아당겨서 자글자글 주름이 생겼습니다.
제가 잡은 주름이 훨씬 더 타이트하잖아요. 원래 이만큼의 길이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좀 풀어줘야 되겠죠.
지금 이렇게 재봉을 했어요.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보면 주름이 지금 이렇게 보이, 보이시죠? 이것도 예뻐. 예쁘긴 한데 여기에다가 만약에 한 번 더 위에다 상침을 딱 하면 겁나 예뻐지는 거예요. 요렇게. 다르죠? 안 달라? 뽕뽕뽕 이렇게 나오는데 그 위를 얘가 상침을 함으로써 이렇게 한 번 더 탁 잡아주다 보니까 그 뽕뽕 나오는 게 약간 어... 주머니를 달까 말까가 너무 고민인 거예요. 너무 얇아가지고 과연 주머니를 만들더라도 그 안에 뭐 핸드폰이라도 넣을 수 있을까? 그러면 옷이 그냥 훅 너무 처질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. 근데 주머니가 없으면 옷을 입을 때 손이 또 허전하고 약간 손이라도 집어넣을 수 있게 있어야 되지 않나. 귀찮기도 하고 사실은 좀 달기가. <laughs> 예쁘다. 이 디테일이나 이런 게 너무 러블리한 스타일이어가지고 괜히 막 설레고 약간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거 있죠. 나중에 완성하면 어떤 원피스일까? 진짜 완성했을 때 어떤 모습일까? 어쨌거나 지금 밤 아홉 시 이십 분이거든요. 이제 오늘은 그만 자고 내일 다시 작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새벽에 비가 왔는데 이제 날이 다 개었네. 음, 날씨가 오늘 좋네요.
이 레이스를 단 게 진짜 핵심 포인트였어. 뒤는 짠! 어, 너무 진짜 귀여워. 주름도 너무 잘 잡혔다, 요번에. <laughs> 근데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이렇게 러블리한 원피스를 완성했는데 나한테 안 어울리면 어떡하지? 소매구멍이 이만한 거예요. 이렇게 커요. 음.
여기가 뽕뽕뽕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. 어, 너무 귀여워. 어떻게 이렇게.
이 옷을 만드는 이유는 두 가지의 즐거움을 추구하기 위해서인데, 만드는 즐거움, 입는 즐거움, 두 가지가 다 만족이 됐을 때의 어, 행복감. 그런데 둘 중에 하나만 채워지는 만드는 건 너무 즐거웠지만 저한테 이런 디자인이 좀 안 어울리거든요. 예쁘기는 너무 예쁘다, 그치? 일단 입어볼게요.
원래는 스퀘어 넥을 요렇게 요렇게 네모나게 잘라서 많이 만드는데 얘는 요거 단 따로 하고 요 옆에다 어깨 따로 붙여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음, 그것도 방법이네. 뒤에가, 뒤 포인트가 아주 마음에 들어요. 얘가 뭐 꼭 확성기 같이 생기지 않았습니까? 아, 아 하는 확성기. 약간 이 밑에 라인이 이렇게 사선으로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? 그게 또 특이하다. 음, 특이하다. 얘는 지금 레이온이 들어가니까 찰랑 떨어지면서 더 이렇게 닿았을 때 시원한 느낌. 역시 여름엔 레이온이죠. 마음에 드나 봐요. 저 되게 말이 많죠. 이제 그만해. 이런 사랑스럽고 귀여운 러블리한 이런 원피스, 단색 원피스 오 번에 저장할게요. 많은 분들이 또 린넨 원피스 원하시더라고요. 아이, 여름엔 린넨이죠. 아까 레이온이라고 그러더니 또 린넨이라. 린넨 원피스 제가 여섯 번째 원피스로 준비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다음 시간에 봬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.